반갑습니다. 국회에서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진선미입니다. 한국감정원이 반세기가 넘는 역사를 뒤로하고 한국부동산원으로 새롭게 항해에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어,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설립 이후에 명실상부한 부동산 전문 공공기관으로 우리나라 산업경제 발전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어, 특히 지난 어, 이천십육 년에 한국감정원법이 제정되면서 감정평가 업무는 시장에 이양하고 부동산 가격 공시와 통계조사 등의 공적 기능을 수행해 왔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이제서야 그 본연 업무에 맞는, 어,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어, 임직원 여러분, 어, 공정하고 정의로운 부동산 시장을 향한 국민의 염원이 그 어느 때보다도 크고 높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부동산 시장의 안정과 질서 유지를 위해 힘써 주십시오. 한국부동산원이 보유한 전문성과 공공성을 바탕으로 국민의 다양한 기대에 부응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국민의 사랑을 받는 공공기관으로 자리매김하시길 기원하고, 어, 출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데 모두들 건강 잘 유지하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부르기만 해도 가슴이 먹먹한 한국감정원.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한국감정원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은 반세기의 한국감정원을 떠나보내고 한국부동산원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매우 뜻깊은 날입니다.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최재규 동호회장님, 박영기 케이비파트너스 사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바쁜 일정 중에도 한국부동산원 출범을 영상으로 축하해 주신 진선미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장님, 윤성훈 국토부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님, 최홍호 대구광역시 행정부 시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이때 오늘 출범식 행사는 코로나 위기 상황을 고려하여 언택트 행사로 진행할 수밖에 없었던 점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일상의 큰 변화를 겪으면서 만남과 모임 자체가 염려되고 전혀 예상치 못한 습관이 생겼고 당연한 것은 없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시간의 흐름 속에 과거의 일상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지금의 생활에 적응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임직원 여러분, 사람과 사물 그리고 모든 기업은 첫 이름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시간과 환경의 변화에 따라 자의적이든 타의적이든 이름을 바꾸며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보면 높이 들린 자라는 뜻의 아브람에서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아브라함으로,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도 나의 주인이라는 뜻의 사래에서 열국의 어머니라고 하는 사라로 바뀌고, 하나님께서 이 부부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케 하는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또한 여러분이 잘 아는 구글의 첫 이름은 백럽이었습니다. 웹상에 떠도는 모든 페이지를 검색하겠다는 웅대한 의미로 십의 백제곱을 뜻하는 구골로 변경했다가 오타로 구글이 되었다는 것은 너무나 유명한 일화입니다.
아마존, 넷플릭스, 한국의 엘지, 에스케이 등 글로벌 기업들의 사명을 변경한 공통점은 고객의 니즈와 더 큰 발전을 위한 미래지향적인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원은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설립되어 지난 오십일 년간 감정평가 시장에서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며 국가경제에 크게 이바지하여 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지난 반세기 동안 선후배님들의 애정을 가지고 간직해왔던 한국감정원의 이름을 역사에 남기며 한국부동산원으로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천구백팔십육 년 입사한 후 삼십 년이 넘는 동안 한국감정원의 중요한 시기마다 같이 함께했음을 기억합니다. 그동안 한국감정원은 전문성과 공공성을 바탕으로 부동산 가치산정 최고의 전문기관으로서 국민의 기대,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으며 감정평가 및 부동산 공시제도, 보상수탁, 녹색건축, 도시정비, 부동산 가격정보 디비, 연구개발 등에서 자타가 공인하는 많은 업적과 성과를 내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임직원 여러분, 역사적인 오늘 한국감정원 명예를 이어받아 한국부동산원이 부동산 최고의 전문기관으로서 거듭나도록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한국부동산원의 큰 그릇에 걸맞게 임직원 모두가 원대하고 새로운 마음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공교롭게도 공인인증서가 사라지고 공동인증서가 허용되기 시작한 첫날입니다. 우리는 한가민의 뿌리와 전통성을 유지 개성하고 빅데이터 최첨단 시대에 부응하는 과학적이고 더 혁신적인 자세로 탈바꿈해야 될 때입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관리 업무에 있어서 정확성, 신뢰성, 공정성 향상에 초점을 맞춰 정부의 다양한 부동산 정책 지원 업무를 시적절하고 차질 없이 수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국부동산원 출범을 계기로 정부와 국민은 우리 원의 부동산 시장에서의 소비자 권익 보호와 부동산 산업 발전에 기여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불공정한 부동산 거래 시장의 질서를 바로잡는 데 정부와 함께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임대차 시장에서는 사회적 약자가 보호받을 수 있도록 더 세심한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에이아이와 부동산 빅데이터를 결합하여 새로운 부동산 산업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등 사 차 산업 사회로의 대전환 준비에 박차를 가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공기업으로서 사회적 책무를 다하기 위해 사회적 가치를 적극 실현하고 상생협력 체계를 내실화하여 한국감정원의 명예를 더 높여야 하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임직원 여러분, 한국부동산원으로 힘찬 새 출발을 하는데 국회, 정부, 여야 정당을 불철주야 뛰어다니며 내부 구성원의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신 양홍석 위원장님과 노동조합의 노고에 저희 임직원 모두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지금 우리는 천구백육십구 년 원설립 이래 가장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국 부동산의 주인으로서의 역-, 역할과 생각 그리고 품위 있는 행동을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여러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노동조합과 임직원 여러분 정말 잘 해오셨습니다. 우리 원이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노사가 한마음으로 함께 노력합시다. 지금까지 쌓은 영성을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하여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발전과 한국 부동산의 미래를 새롭게 열어나갑시다. 저는 한국부동산원 원장으로서 이제는 한국부동산원이라고 쓰고 대한민국 부동산 플랫폼이라고 읽기를 소망하며 개인적으로 미래요, 희망이요, 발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출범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과 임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과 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 준비를 위해 애써준 한승열 부원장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부동산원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한국감정원.
그 이름만 불러도 가슴이 울컥해지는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동안 사랑했던 한국감정원이라는 사명을 뒤로 한 채 한국부동산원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출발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한국감정원이 첫 발을 내딛던 순간을 상상해 봅니다. 새로운 회사, 새로운 일을 시작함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찬 사람들과 활기찬 분위기. 그 당시 선배님들도 부동산 산업의 한 분야를 책임지는 백년 기업을 만들, 만들어 가겠노라고 다짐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한국감정원은 대한민국 경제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특히 부동산 시장의 성장 과정에서 한 획을 그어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 분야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부동산 공시가격 산정, 국가승인 부동산 통계 생산, 녹색건축 분야, 토지 보상 분야, 부동산 시장관리 분야까지 여러 분야에서 시장을 개척하고 시장을 리딩하는 공공기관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성실히 짊어져 왔습니다. 이런 사랑스러운 한국감정원을 오늘은 놓아줘야 한다는 사실에 아쉬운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아니, 굳이 감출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아쉬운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직원들은 이토록 우리 회사를 사랑하며 한국감정원이라는 사명을 더욱 사랑, 사랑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맙시다. 서로 표현하며 이 감정을 가슴 깊이 간직합시다. 곤충의 고치가 그 안에 유치를 보호해 주듯이 우리가 사랑했던 한국감정원은 우리 직원들 모두를 따스하게 품어주며 우리를 지켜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고치를 벗어나 새로운, 새로운 세상으로 날아가려 합니다. 처음 고치를 벗고 나온 세상은 낯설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부동산원으로 활동 반경이 넓어진 세상은 오히려 무한한 가능성을 우리에게 줄 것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한국감정원을 시작했던 선배님들의 마음을 이어받아 우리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국민들과 공감하는 새로운 백년 기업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합시다. 우리 한국감정원의 역사 속에서 노동조합과 경영진은 끊임없는 소통과 화합을 통해 회사와 노동자의 지위를 굳건히 유지해왔듯이 새로이 시작되는 한국부동산원 역시 노와 사회 신뢰를 바탕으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국민에 봉사하는 공공, 공공기관으로서 우리 동료들은 이미 대국민 최전선에서 국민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공시, 통계, 보상 등의 업무 특성상 그 소통 과정이 녹록치 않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새로운 한국부동산원은 외부에 보여지는 회사의 모습보다 내부에서 묵묵히 국민들께 봉사하는 직원들이 더욱 자부심을 느끼고 더욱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우리 원으로 만들어 나갑시다. 과거 선배들께서 고귀한 노동으로 한국감정원을 지켜왔듯이 한국부동산원 또한 우리 동료들의 힘으로 함께 만들어 나아갑시다. 지금 우리 사회는 에이아이를 비롯한 사 차 산업혁명이 사회 담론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도 사 차 산업혁명도 인간의 고차원적인 판단력과 직관력, 즉 노동이 없다면 결코 이룰 수 없습니다. 조직도 결국 사람이 만드는 것이고 조직의 전문성은 구성원의 전문성이라는 기초 위에서 발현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감정원, 한국부동산원 동료들의 능력은 부동산 분야의 최고입니다. 우리의 전문성과 공신력의 기초 위에 한국부동산원의 미래를 국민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전문기관으로 더불어 함께 만들어 갑시다. 한국감정원의 마지막 날과 한국부동산원의 첫날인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감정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